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보의 처짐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캔틸레버 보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이게 가장 간단한 형태죠. 여기 하중 P가 이렇게 작용을 하면은 처짐 곡선이 뭐 이렇게 되겠는데 이때 요 끝단에서의 변위 델타는 어떻게 되겠는가, 이걸 한번 구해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보의 처짐 문제에서 가장 간단한 아, 문제입니다. 이 보의 처짐을 하기 전에 지난번에 우리가 공부했던 축하중을 받는 부재의 변위에 대해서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보의 처짐, 이것도 변위에 관련된 문제고 축하중을 받는 부재의 변위도 역시 변위에 관련된 문제죠. 두 개를 비교해 본다 그러면은 축하중을 받는 부재의 변위, 이 문제가 훨씬 구하기 쉬운 그런 기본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보의 처짐은 약간 난이도가 어, 있죠. 자, 축하중을 받는 부재의 변위는 봉이 이렇게 있을 때 하중이 가해지면은 처짐 델타가 발생한다, 이거죠. 비교적 쉽게 우리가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팔 강에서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축하중을 받는 부재의 변위, 이런 형태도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 여기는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변단면이에요. 이렇게 축하중을 역시 이렇게 가했습니다. 그럴 때 델타 어떻게 되겠느냐, 이러한 문제죠. 어, 적분이 좀 필요했습니다. 구 강에서 우리가 같이 공부를 했었죠. 여러분들이 상대적으로 보의 처짐 문제는 부재의 변위보다 난이도가 좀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이 팔 강과 구 강에 있는 축하중을 받는 부재의 변위, 이 내용은 먼저 습득을 하고 이 보의 처짐을 우리가 같이 살펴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어, 이 보의 처짐 문제로 어, 돌아와서 이 보의 처짐을 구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한 여섯 가지 방법으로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미분방정식을 적분해서 구하는 거, 그 다음에 모멘트 면적법이 또 있고요. 또 탄성 하중법이라는 게 있어요. 또 공액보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카스테리아노의 정리가 또 있어요. 그 다음에 단위 하중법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여섯 가지 방법인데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려면은 이 여섯 가지 뭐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변위만을 구하는 게 목적이다? 그렇다 그러면은 이 여섯 가지 방법 중에서 가장 그 간단한 방법, 그것으로 하면 좋겠죠? 가장 간단한 방법은 무엇이냐 하면은 이 단위 하중법이에요. 어, 별로 고민하지 않고 systematic하게 식을 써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활용하면은 편리한 방법이 이 단위하중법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단위하중법은 보의 처짐뿐만 아니라 또 이런 프레임, 그 다음에 트러스 구조물의 처짐, 모두 다 적용할 수 있어요. 굉장히 파워풀한 그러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는 여러 가지 방법 이렇게 있지만 단위 하중법을 사용해서 풀면은 굉장히 어, 빠르고 어, 편리하게 고민하지 않고 그렇게 처짐을 구할 수 있다. 어, 오늘 어, 내가 이 방법을 예전부터 이렇게 좀 소개하고 싶었는데 진도에 따라서 오늘 어, 소개하게 돼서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럼 이 단위하중법은 어디서 나왔냐면은 가상일의 방법에서 나왔어요. 가상일의 방법에서 유도가 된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어, 여러분들이 뭐를 알면 되냐면은 이 식을 하나 알면 돼요. 델타는 integral 영부터 L까지 이아이분의 M, M, D의 X. 이 식을 알면은 다 해결이 됩니다. 여기서 그러면은 M은 실제 가해진 하중에 의한 모멘트. Small m은 뭐냐? 단위 하중에 의해서 의한 모멘트. E와 I는 여러분들 알고 있죠? E는 탄성계수, I는 단면 이 차 모멘트. 그래서 이 길이가 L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부터 L까지 이렇게 적분을 하면 돼요. 그러면은 변위를 구할 수 있다 이겁니다. 먼저 실제 가해진 하중에 의한 모멘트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이 축은 적분의 그 방향은 여기서부터 이 방향으로 X 잡아서 적분을 해도 되고 여기서부터 좌측으로 X를 잡아서 적분을 해도 돼요. 일 번, 이 번 어느 게 더 편할까요? 이 번이 더 편하겠죠? 왜냐하면 일 번으로 하려고 그러면은 여기 또 반력을 구해야 되죠. 반력. 이 반력이 또 들어가니까 그러면은 좀 식이 복잡해지니까 요렇게 X를 잡고 힘 모멘트를 한번 구해보자 이겁니다. P가 있고 여기 X만큼 떨어진 곳에서의 모멘트 X겠죠? 피엑스. 방향은 이 방향 모멘트는 우리가 부호 약속에 의해서 부재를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위로 볼록하게 만들죠. 따라서 무슨 모멘트? 마이너스 모멘트라고 우리가 약속을 했어요. 피엑스인데 부호는 마이너스다 이겁니다. 이제는 단위 하중에 의한 모멘트를 한번 구해보자 이거죠. 자, 구하고자 하는 곳은 여기인데 여기에서 무슨 변위를 구하는 거죠? 이 수직 방향 변위를 구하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 지점에 이 수직 방향으로 단위 하중 일을 제하하면 되는 겁니다. 예, 어렵지 않죠? 그냥 위에다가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단위 하중 일을 딱 제하해요. 만약에 요점에서의 변위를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요점에다 단위 하중 일을 제하해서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아, 따라서 small m을 계산할 수 있겠죠? small m은 이게 하중이 일이니까 그 다음에 이 지점에서의 x만큼 떨어진 지점에서의 모멘트니까 역시 모멘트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겠네요. 그렇죠? 평형을 이루기 위해서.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일에 x가 되겠죠? 네, 이렇게 됩니다. 혹시 어, 여러분들 가운데서 이게 왜 모멘트 방향이 이렇게 되지? 잘 모르겠는데 에, 하는 어, 학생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은 일 강부터 사 강까지 전단력과 굽힘 모멘트 강의한 게 있어요. 그거를 참조하면은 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적분을 할 수가 있겠죠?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를 x에 대해서 적분한다. 여기서 시작해갖고 여기까지 쭉 적분을 한다 이겁니다. L까지. 이게 L이니까 이 i는 앞으로 상수니까 뺄 수가 있고 p까지 뺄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integral x제곱에 dx 이렇게 되잖아요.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영부터 L까지 이렇게 넣어야 되고요. 계산하면은 삼, 이, I, P, L 삼승 이렇게 나온다 이겁니다. 자, 많이 본 식이죠? 예, 삼, 이, I분의 P, L 삼승 이렇게 해서 캔틸레버 보에서 집중 하중이 가해졌을 때 이 가상일의 방법 식은 이렇게 된다. 이 식으로 간단하게 델타를 이렇게 예, 구했습니다. 수직 방향 변위 델타를 구했습니다. 예, 오늘은 보의 처짐 여러 가지 방법과 우리가 어떤 방법을 쓰는 게 가장 유용하겠는가, 어, 식은 뭔지 또 이렇게 간단하게 적분하는 거를 어, 살펴봤습니다. 이 처짐에서 가장 간단한 게 오늘 어, 한 거죠. 예, 그래서 앞으로는 어, 다양한 그 케이스를 같이 풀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